F18FP-CIT PET 검사란 뇌의 도파민 신경에 있는 도파민 운반체 밀도를 측정하여 파킨슨병의 진단과 진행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주의사항입니다. 검사 전 도파민 대사에 영향을 주는 약물 복용 중단을 권장드리며 약물 복용의 중단이 어려운 경우 담당 의사와 상의 후 검사를 진행해 주세요. F18FP-CIT PET 검사의 경우 별도의 금식은 시행하지 않습니다. 임신부, 임신 가능성이 있으신 분, 수유 중이신 분은 검사가 불가능합니다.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 맞은 후 수분을 자주 섭취하며 검사 전 소변을 본 후 검사를 시행합니다. 검사 중에는 누운 자세로 검사가 진행되며 이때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 검사 과정입니다. 핵의학 검사 예약 일시에 맞춰 핵의학 검사실에 방문해 접수를 진행합니다. 안내에 따라 주사실로 이동하시면 팔의 정맥혈관을 통해 F18FP-CIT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합니다. 주사를 마친 후 약물이 충분히 분포되도록 3시간 동안 움직임을 최소화한 상태로 편하게 대기합니다. 이때 수분을 자주 섭취하고 검사 전 소변을 본 후 검사를 시행합니다. 방사선사가 호명하면 성명과 생년월일 확인 후 검사실로 이동합니다. 환자분께서는 검사 장비 위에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검사를 진행하며 이때 정확한 검사를 위해 움직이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검사 시간은 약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검사가 진행되는 동안 불편함이 있으시면 방사선사에게 바로 말씀해 주세요. 검사가 끝나면 별도의 후처치 없이 귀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시면 방사성 의약품을 빠르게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